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내용에 대해서 같이 볼 거냐면 바로 정규분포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 정규분포는 좀 상당히 중요해요. 수능에서도 계속 나오고 있고 이 정규분포를 가장 기본으로 베이스로 깔아서 이렇게 표준 정규화 이런 것들을 계속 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내용은 반드시 별표를 치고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가장 기본적인 가정은 뭐냐면 이렇게 연속 확률 변수를 정할 거예요, x를. 자, 근데 여기서 가장 기본 조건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되어 있다고 했죠. 자, 이런 식으로 일단 가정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m과 시그마는 자, 이런 식으로 하나의 상수로 잡을 건데 당연히 여기는 m은 평균, 시그마는 표준 편차가 나올 거란 건 알 수 있겠죠. 자, 이제 어떻게 볼 거냐면 이렇게 x의 확률 밀도 함수를 제가 정했어요. 자, 근데 이 함수를 이런 식으로 놨죠. 자, 얘네들은 절대 외우지 말고 그냥 참고만 하세요. 그냥 아, 이렇게 복잡한 형태로 나타내 줄 수 있다. 참고로 여기서의 이는 자연상수라는 건데 하나의 무리수예요. 이 점 칠일팔 이런 형태의 무리수인데요. 자, 이것도 몰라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가장 기본적인 가정을 설정했을 때 어떤 걸 알 수가 있냐면 이렇게 평균값은 m이 되고 자, 표준 편차는 시그마가 된다라는 거. 자, 일단 이게 첫 번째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자, 이게 중요한데요. 자, 기호로는 이런 형태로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자, n 평균, 그 다음에 분산 이런 형태로 나타내 줄 수 있어요. 그쵸? 자, 근데 이것을 우리가 비교해 볼 건데요. 자, 우리 이항분포에서는 B랑 자, 여기를 M 대신에 N을 썼죠. 그리고 여기는 P라고 썼죠. 자, 여기서 N은 뭐였냐면 시행 횟수였죠. 자, 시행 횟수였고 자, P는 뭐였냐면 일 회 시행해서 확률값을 계산한 거였죠. 자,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두 개는 달라요. 자, 이 B는 이항분포였고 이 N은 정규분포. 자, 두 개는 아예 다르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됐죠? 자, 그럼 이걸 이용해서 간단한 문제 하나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오른쪽에 보니까 자, 이렇게 일 다시 일 번 문제 볼게요. 자, 여기 확률 변수 x의 평균이 오라고 주어져 있고요. 분산이 사라고 주어져 있네요. 자, 그러면 x가 따르는 정규분포를 자, m과 그리고 시그마 형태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자, 분산이 사니까 그러면 표준 편차 어떻게 구하죠? 자, 표준 편차는 사를 루트 씌워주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 값은 이가 돼요. 됐죠? 즉 무슨 말이냐? 시그마가 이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걸 이용해서 그대로 여기 기호에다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럼 얘는 n에 자, 평균이 오니까 자, 여기 오를 그대로 넣고요. 자, 그다음 시그마가 이니까 이의 제곱 형태로 표현해주면 되겠죠. 됐죠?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면 돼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내용으로 볼 거는 정규분포 곡선의 그래프를 볼 거예요. 자, 정규분포 곡선에서의 그래프를 보기 전에 자, 정규분포를 어떻게 둘 거냐면 이런 식으로 일단 표현을 해둘게요. 자, 평균과 이렇게 분산이 나타나져 있는 상태예요. 자, 그 상태에서 직선 x는 m에 대하여 대칭이 되어 있대요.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직선 하나 볼게요. 자, 이게 직선 x는 m이라는 직선이죠.
자, 이 직선에 대해서 이렇게 대칭이 돼요. 자, 이렇게 좌우가 대칭이 되죠. 이렇게 대칭되죠. 보이나요? 자, 이런 식으로 대칭된다라는 거를 파악해 줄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이게 정규분포에서 가장 기본적인 성질입니다. 자, 두 번째로 볼 거는 점근선이라는 건데, 자, 점근선이라는 건 뭐였냐면, 자, 여기 볼게요. 자, 이 부분이 지금 점근선이라는 거예요. 자, 근데 점근선 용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점근선에서 점은 점점, 근은 근사, 가까워진다는 얘기죠. 자, 직선에 점점 가까워지는 건데, 자, 이건 어디에 가까워지냐면 이렇게 생긴 X축과 가까워지죠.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이 곡선에서 이 끝에 부분을 볼게요. 자, 끝에 부분 쭉 보면은 X축과 가까워지죠. 자, 여기 왼쪽에서도 쭉 가까워지고 있죠. 자, 이 두 개가 계속 가까워지는데 어디에 가까워지냐? 이렇게 생긴 X축과 계속 가까워지는 거예요. 자, 근데 계속 가까워지지만 결국은 만나지는 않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이것도 가장 기본적인 성질인데요. 자, 여기 보니까 그래프와 X축 사이의 넓이는 당연히 일이 되겠죠. 자, 이거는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 알고 있던 것처럼 확률의 합은 일이 된다는 내용과 같은 내용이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평균은 M이 되고 표준편차는 시그마가 된다. 자, 이건 당연한 거고요. 자, 이제 다섯 번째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니까 일단 여기 살짝만 지울게요. 자, 여기 보니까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게, 자, M의 값이 지금 일정하다 되어 있죠? 자, M의 값이 일정하다는 건 뭐냐면, 자, 이렇게 직선 하나가 일정하게 주어져 있는 거예요. 그쵸? 자, 여기가 지금 대칭 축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빨간색 부분이. 자, 그러면 이제부터 뭘 볼 거냐면, 자, 시그마의 값을 변화시킬 거예요. 자, 시그마 값을 변화시킬 건데 어떻게 볼 거냐면, 자, 시그마 투가 더 크다 했죠. 즉, 자, 여기서 이 첫 번째 곡선과 두 번째 곡선 두 개를 비교해 봤을 때, 자, 여기 위에 있는 곡선보다, 자, 이렇게 위에 있는, 자, 여기 이 곡선보다 아래쪽에 있는 이 곡선 있죠. 이 두 개 곡선을 비교해 봤을 때, 자, 두 번째 곡선이 이렇게 조금씩 좌우로 퍼트린 형태예요. 즉, 시그마가 이렇게 커졌다 라는 거는 이렇게 좌우로, 자, 이렇게 퍼트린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됐죠? 자, 이런 식으로 그냥 그래프 간단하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좌우로 이렇게 늘어뜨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됐죠? 자, 다음 두 번째 내용을 볼게요. 자, 두 번째 내용을 보니까 어떤 거냐면 시그마의 값이 일정하죠. 자, 이거를 다시 보면 어떤 걸 알 수 있냐면 시그마 값이 일정하다. 자, 그러면 그래프 모양은, 자, 모양이 일정하다라는 거를 파악할 수 있어요. 즉, 여기서 이 곡선과 이 곡선, 두 곡선은 똑같이 생겼죠. 자, 근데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거냐면, 자, 얘는 평행이동을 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엠 원과 엠 투의 값이 엠 투가 더 커졌어요. 자, 그러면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축을 기준으로, 자, 여기 있는 이 축과 여기 있는 이 두 가지 축이 있죠. 이 두 가지 축이 이렇게 이동된다라는 것을 파악해 줄 수 있습니다.
됐죠? 자, 이걸 이용해서 좀 문제 하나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니까 확률분포 X가 정규분포 엔 오 사, 자, 이렇게 따르고 있어요. 자, 오 콤마 사를 따르고 있을 때, 자, 이제 뭘 볼 거냐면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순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기본은 X축을 이렇게 먼저 그립니다. 자, 이렇게 X축을 하나를 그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종 모양의 형태로 이렇게 한번 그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그래프를 그렸죠. 자, 그 상태에서 지금 여기 직선 하나를 만들 건데요. 자, 여기 직선이 어떤 거냐면 X가 오라는, 자, 이런 직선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자, 그래프 그릴 때 그냥 천천히 알고 있으면 되는데요. 자, 지금 표준편차가, 자, 표준편차가 지금 이로 주어져 있죠. 자, 그러면 뭐냐면, 자, 여기서 두 칸만큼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칠이라고 주어져 있고, 여기서 두 칸만큼 떨어져서, 자, 여기가 삼이라 주어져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여기 이 부분과 이 부분, 제가 지금 체크한 두 부분 있죠. 지금 무슨 말이냐면 여기 빨간색 부분 있죠. 이 빨간색 부분과 파란색 부분의 넓이가 같아져요. 자, 넓이가 같아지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어요. 자, 어떤 거냐면, 자, 여기서 표준편차랑 여기 표준편차. 자, 얘가 지금 표준편차가 시그마가 이인데, 자, 이만큼 차이가 났죠. 자, 여기도 표준편차만큼 차이가 났죠. 그쵸? 자, 이렇게 표준편차만큼 차이가 났을 때 넓이가 나와요. 자, 이 넓이 나오는 거는 바로 다음에 배우도록 할게요. 됐죠? 자, 아무튼 그래프는 이런 형태로 간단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자, 우리 삼 번 내용 보도록 할게요. 자, 정규분포 곡선에 성질이 하나가 주어져 있는데요. 자, 이것도 한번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정규분포 곡선을 한번 그리게 되면은 이렇게 X축 하나 그릴게요. 자, 그 상태에서 정규분포 곡선을 자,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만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어떻게 볼 거냐면, 자, 여기 이 가운데 있는 이 직선이 바로 X는 M이라는 평균이었죠. 자, 이 평균을 기준으로 해서, 자, 여기 오른쪽 부분 있죠? 자, 이 오른쪽 부분. 자, 이 오른쪽 부분과 이 파란색 부분. 자, 이 두 개를 다 더하면 당연히 얼마가 나와요? 자, 이 두 개를 합할 거예요. 자, 합하면 일이 나오겠죠, 당연히. 그쵸? 확률의 합은 일이니까. 자, 근데 보니까, 자, 이 빨간색 부분과, 자, 빨간색 부분은 에스 원이라 둘게요. 자, 그 다음에 뭘 둘 거냐면 파란색 부분을 둘게요. 자, 이 두 개를 더한 게 일이 나왔어요. 자, 근데 빨간색과 파란색 부분 넓이가 같겠죠? 그쵸? 그럼 이 에스 원은 일이 돼요. 따라서 에스 원의 넓이는 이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게 바로 이 첫 번째 내용이에요. 이 부분.
괜찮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내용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내용은 어떤 거냐면, 자, 여기서 제가 표준 편차에 대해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기가 지금 하나의 m 플러스 시그마란 형태고요. 자, 여기 두 번째, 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자, 이 부분이 지금 m 마이너스 시그마 형태예요. 자, 그러면 이 두 개 넓이 있죠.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 살짝만 다른 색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이 부분. 자, 여기 지금 색칠된 부분, 이 부분 있죠. 자, 이 부분과, 자, 그리고 지금 색칠된 이 부분 있죠. 자, 이 두 개 부분의 넓이는 같게 된다는 얘기, 얘기예요. 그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됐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에 K배 되어 있고 여기에 K배 되어 있어도 넓이는 일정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걸 이용해서 도대체 뭘 풀 수 있냐? 우리가 정규분포에서 자, 평균과 표준편차. 자, 여기 조금만 쓸게요. 자, 평균과 자, 표준편차. 자, 이 두 개가 주어져 있어요. 그리고 정규분포를 따른다. 자, 이게 주어져 있으면 우리는 그래프의 분포 상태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성적을 나타낼 때, 성적을 나타낼 때 원점수 그리고 평균 이걸 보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가 주어져 있냐면 표준 편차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거예요. 성적표에서. 자, 그럼 이렇게 세 가지를 알고 있으면 제가 어느 위치, 상위 몇 프로인지를 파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거는 수업 시간에 조금 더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삼 다시 일 번 내용 볼게요. 자, 이거 내용 중요합니다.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니까 정규분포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자, 그리고 이 부분 볼게요. 자, 평균을 기준으로 오른쪽 부분을 볼 거예요. 자, 이렇게 오른쪽 부분을 봤을 때 이 확률값이 나타내는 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영 점 오 시그마만큼 떨어져 있는 부분은 영 점 일구일오라는 확률이 나오고요. 자, 일 시그마만큼 떨어져 있는 부분은 영 점 삼사일삼. 자, 일 점 오 시그마만큼 떨어져 있으면 영 점 사삼삼이. 자, 이 시그마만큼 떨어져 있으면 영 점 사칠칠이 라고 주어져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그래프 하나만 그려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지금 주어져 있는 상태를 볼게요. 자, 이렇게 그래프가 주어져 있고요. 자, 여기 평균에 대한 거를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자, 지금 평균은 얼마냐면 사십으로 주어져 있죠, 여기. 자, 그 다음에 표준 편차가 이렇게 사예요. 자, 그럼 여기가 사십사가 되겠죠. 일 표준 편차. 자, 여기가 얼마냐면 삼십육이 되겠죠. 자, 표준 편차만큼 깎아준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뭘 할 수 있냐면, 자, 이 부분 넓이 있죠. 자, 이 부분은 뭐냐면 지금, 자, 여기 평균에다가 일 표준 편차만큼 더한 상태예요. 자, 그게 뭐랑 같냐면 영 점 삼사일삼 이 부분과 같다는 거예요. 그쵸? 이 숫자 외우라는 게 아니에요. 즉, 이 빨간 색깔 부분의 넓이가 뭐가 되냐면 영 점 삼사일삼이 된다는 거죠. 알겠나요? 자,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제가 구하고 싶은 건 뭐냐면, 자, 여기가 영, 사십육이에요. 그리고 여기 삼십육이죠. 그럼 이걸 한번 구해볼게요. 자, 사십육이라는 거는 사를 기준으로만큼 몇 배만큼 떨어져 있는 거죠? 바로 일 점 오 시그마만큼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자, 지금 저는 뭘 구할 거냐면 이 부분에 대한 넓이. 지금 여기 색깔 살짝만 바꿀게요. 자, 이 파란 색깔 부분 있죠? 이 파란 색깔 부분만큼 떨어져 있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여기가 지금 사십육이에요. 자, 그럼 여기 기준으로 봤을 때 M에서 얼마만큼 떨어지냐면 일 점 오 시그마만큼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럼 이 파란 색깔 부분 넓이 있죠? 여기. 자, 이 부분의 넓이가 뭐가 되냐면 영 점 사삼삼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됐죠? 자, 그럼 여기 넓이가 지금 이 파란색 부분 영 점 사삼삼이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삼십육이라 적혀있죠? 자, 여기는 이 색깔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삼십육이죠? 이거는 뭐냐면 이 평균을 기점으로 일 시그마만큼 떨어진 거죠. 그죠? 이 시그마가 사니까. 자, 그럼 여기가 지금 일 시그마만큼 엠 마이너스 일 시그마만큼 떨어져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이 부분의 넓이 있죠? 자, 이 부분의 넓이는 뭐랑 같냐면, 자, 여기 두 개가 대칭이죠. 이 부분과 이 부분 두 개가 대칭된다 했잖아요. 제가 지금 표현한 부분. 자, 이 검정 색깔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서로 대칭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의 이 넓이 있죠? 자, 여기서의 넓이는 뭐가 되냐면 여기 있는 이 넓이랑 같아요. 지금 제가 표현하는 부분 보이죠? 이 여기 부분. 자, 그래서 여기 넓이는 영 점 사삼일삼이 됩니다. 됐네요. 자, 그러면 제가 궁금했던 P 삼십육 X 사십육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떤 거냐면, 자, 평균을 기준, 기점으로 X 사십육 이 부분과, 자, 그 다음 P에 삼십육 X 사십으로 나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씩 볼게요. 자, 지금 이 첫 번째 부분 있죠? 자, 이 부분이 지금 파란색 부분, 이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부분 있죠? 이 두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 이 부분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파란색 부분은 얼마였냐면 영 점 사삼삼이가 되었죠. 이렇게. 자, 그 다음 뒷부분은 얼마였냐면 영 점 삼사일삼이었죠. 자, 그럼 이 두 개를 더한 값이 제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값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그래서 뒤에 있는 부분이 오가 되고, 자, 여기가 사가 되고, 자, 여기가 칠이 되고, 여기도 칠이 되겠네요. 그럼 영 점 칠칠사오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괜찮나요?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무슨 말이냐면 이 구간에 있는 부분 있죠? 이 구간, 저기 화-, 화살표 보이죠? 이 구간 전체 확률은 얼마가 되냐면 영 점 칠칠사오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문제들이 여러 개가, 이렇게 문제들이 다 주어져 있어요. 자, 이 중에서 여기 뒤쪽에 있는 이 문제랑, 자, 이쪽에 주어져 있는 이렇게 총 여섯 개의 문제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